길수 형, 형 있나봐. 빨리 있나봐. 광고 들어왔대. 광고주와 연락 받아보래. 빨리 있나봐.
안녕하세요, 이길수입니다. 빵빵이. 자, 오늘 영상 키게 된 이유는 제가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어떤 광고냐면은 이제 핸드폰, 여러분 핸드폰 구입하잖아요. 핸드폰 이제 구입하면은 직접 대리점에 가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 그리고 더 비싸게 비싸게 돈을 주고 구입하는 경우가 엄청 많은데요. 자, 지금 제가 이제 좋은 곳 딱 두 곳 알려드릴 거예요. 성지, 진짜로 핸드폰의 성지 두 곳 알려드릴 텐데요. 말을 하는 것보단 일단 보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가시죠. 자, 제가 알려드릴 사이트는 이제 두 곳이에요. 어, 일단은 뭐 옆커폰이라고, 이제 옆 동네 커뮤니티 핸드폰이라고 이제 그곳부터 알려드릴 건데요. 자, 가격 비교가 필수잖아요. 자, 아이폰 십삼 미니 원가가 구십오만 원이에요. 엄청 비싸죠. 진짜 휴대폰이 가격이 엄청 많이 나갑니다. 자, 근데 옆커폰 시세표는, 시세표 기준 보시면 칠만 원, 무려 칠만 원이에요. 근데 지역마다 이제 시세표는 달라요. 음. 그래도 이런, 이 가격에 구입한다는 거는 엄청 대박인 겁니다. 진짜로. 여러분, 저한테 감사하셔야 돼요. 저 뭐 옆커폰은 뭐 오십사만 명이 넘는 회원들이 활발히 정보를 공유하고 있어요. 그리고 많은 정보를 믿을 수 있습니다. 자, 절대 사기 같은 거 아니니까 믿어. 어, 자, 이제 그리고 어, 옆, 이제 휴대폰 성지를 이제 찾는 방법은 자신의 해당 지역 시세표 확인 후 후기 게시판에 좌표 요청을 합니다. 그리고 검색해서 위치를 알아내고 방문하는 방식. 그리고 시세표 이제 보는 방법은 어, 통신사, 기종, 번호 이동, 그리고 기기 변경 이렇게 목록이 있는데 원하는 기종 선택, 그리고 저장 용량 있잖아요. 그리고 선택한 후 구매 방식, 어떻게 구매할 건지, 자, 이렇게 선택을 하면 됩니다. 구매 방식은 어, 번호 이동의 경우 통신사를 이동하는 경우로 구매를 했을 때 통신사는 그대로 기기만 변경하는 방식으로 구매하는 거예요. 어, 기기 변경이면은 통신사는 그대로 하고 그리고 기기만 변경하는 방식. 음. 전체적으로 번호 이동 방식으로 구매했을 때는 더 저렴하대요. 어, 더 저렴하고요. 예를 들어 현재 케이티 통신사를 쓰고 있지만 에스케이 통신사로 이동하기 희망하시는 분들은 에스케이티 번호 이동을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엽커폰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봤고요. 자, 이번엔 두 번째 폰메리카노 한번 보시겠는데요. 자, 폰메리카노는 일단 좋은 점이 회원가입을 안 해도 원하는 기종을 선택하고 구매가 가능하답니다. 와, 진짜 너무 좋습니다. 자, 자사 할인이 별도로 들어가서 이제 폰메리카노에서만 볼 수 있는 할인 혜택이 있어요. 음. 자, 가격 비교는 필수이신 거 아시죠? 갤럭시 Z 플립 쓰리 원가가 백이십오만 사천 원입니다. 이제 폰메리카노 이제 케이티 번호 이동 기준으로는 이십칠만 사천 원이라는 거. 가격이 무려 여섯 배가 차이 나는데 이거를 거의 백이십오만 사천 원에서 원가가 폰메리카노는 이십칠만 사천 원, 거의 백만 원 차이 난다는 거예요. 이거 대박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진짜로. 자, 많은 기종들도 모두 다 저렴해요. 아이폰 SE 쓰리 구매 상세 페이지 이렇게 보여드릴 텐데요. 자, 휴대폰 카테고리만 눌러도 많은 기종들과 가격들이 함께 보여지기 때문에 엄청 좋습니다. 진짜로. 이게 핸드폰이 대박이에요, 여러분들. 이거는 진짜 이 사이트는 와, 감탄밖에 안 나옵니다. 자, 상담 시간은 이제 홈페이지에 연락처 남기시면 이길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자, 주말 공휴일은 제외한해서 자신을 원하는, 원하는 시간대에 카카오톡, 전화 상관없이 일 대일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혹시 막 후기 그런 거 많이 보잖아요. 자, 후기 이렇게 진짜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야, 엄청 오십사만 명이면은 엄청 많은 거예요. 솔직히 말해서 이 분들이 이제 이용을 하고 좋으니까, 엄청 좋으니까 후기들도 많이 남겨주시는 거잖아요. 네. 자, 오늘 엽커폰 그리고 폰메리카노 이렇게 두 개 제가 좋은 것 두 곳 알려드렸습니다. 성지 저한테 감사해야 돼요. 알겠죠? 자, 오늘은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어봤고요. 자, 우리는 추후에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빵빵 촉촉촉 빵빵빵빵 빠세이.